까꿍. 장대범. 어, 저게 뭐야? 지금 안 추웠어요? 응, 잘 잤어. 음, 기저귀 벗어줄 거야, 새봄이가 직접? 자. 어. 저기 봐봐. 어, 새봄이 바지? 아. 어이! <laughs> 어. 세범아, 아빠 왜 저래?
또 울고 있어요. 어?
음, 배고프구나. 냠냠. 응. 아, 저게 뭐야? 음, 목말랐어요. 아, 목말랐구나, 새봄이. 밤새. 응? 아이? 어, 새봄이 저기 있다고? 어디 가요? 새봄이 어디 가요?
어린이집 등원 갑니다. 가서 선생님이랑 재밌게 놀고 오자.
구름아, 비 오네. 산책 못 가겠네. 아, 힘들어. 빨리 가자. 비 오니까. 비 오기 전에 가야 돼. 갑자기 이 옷을 입고 나타났어요. 네? 어, 안 그래도 바쁜데. 아, 정말. 가자, 이제. 뚱 하, 여러분. 어, 약간 생각해보면 좀 느낌이 이상한 게, 저 지금 여의도 현대백화점 가고 있거든요. 맨날 여의도로 출근할 때 그 찍었던 서강대교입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 기분이 좀 묘하네요. 아무튼 저는 지금 여의도 현대백화점 문화센터를 가고 있습니다. 집이 여의도 그 현대백화점이랑 가까운 건 아닌데, 제가 문화센터를 해보니까 느낀 게 있는데, 제가 그전에는 롯데몰을 갔거든요. 근데 롯데마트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뭔가 문화센터 끝나고 약간 놀 게 많아야 되는데, 왜냐면 나간 김에 좀 약간 시간을 써야 되니까. 근데 그런 거 할 게 없으니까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문화센터를 갔는데도 오히려 다른 몰에 가서 놀게 돼가지고, 차라리 그냥 제가 평소에 잘 가는 좀 약간 놀거리 많은 그런 곳에 문화센터를 하자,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에는 그 여의도 현대백화점이랑 고양 스타필드 요렇게 두 군데 신청을 했거든요. <laughs> 엄청 다르죠? 제각각이죠? 지금 일부러 문화센터 간다고 외출복을 예쁘게 입혀가지고 등원시켰는데 <laughs> 중간에 배 쪽에 단추가 뜯어졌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여벌옷으로 <laughs> 바꿔 입으셔서 <laughs> 너무 당황스러워요. 그래서 일단 지금 약간 시간이 촉박한데 얼른 가가지고 빨리 옷을 또 갈아입혀줘야 돼요.
삼백 미터 앞 여의도
오오씨. 아무튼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에 인사하는 김에 근황 토크를 좀 하고 싶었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약간 넋이 나간 상태 같아요. 어, 강원도 간 영상을 지금 네 개로 나눠서 업로드를 해, 하고 있었는, 했는데 뭔가 이제 좀 이게 지금 현실이랑 약간 갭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좀 지루하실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이제 요즘이 좀 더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정말 빠르게 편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도 굉장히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강원도 갔다 오면서 친구들이랑 다이어트 내기를 했어요. <laughs> 그때 저를 정말 치고 싶지만 여튼 한 달 동안 오 킬로그램 빼는 내기를 해가지고 지금 너무너무 너무 힘들어요.
삼백 미터 앞 한국거래소에서 마포대교 방향 유턴입니다.
나는 힘든데 왜 살이 안 빠지지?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여튼 오, 오 킬로그램 못 빼면은 십만 원 내기로 해가지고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지금 굉장히 빡셉니다. 근데 지금 오 킬로그램 빼야 되는데 전 지금 아직 많이 남았어요. 근데 지금 친구들은 거의 달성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심적으로 지금 고통스럽거든요.
잠시 후 유턴입니다.
다이어트 편도 촬영하려고 하는데 잘 될지, 성공할 수 있을지 제 성공 결과는 다음 영상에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전 이제 문화센터 거의 백화점 거의 다 와가지고 들어가 볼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오, 대박 악기 좋아하지? 어, 공이네. 대박 일로 와야지. 축구가 엄마한테 있네. 와! 와, 대박 통과! 와, 멀리도 왔어요.
까꿍! <laughs> 까꿍! 야무지게 챙겨왔어요. 어, 배고파. 어, 배고파. 어, 배고파. 아, 소리 들리네. 아유, 배고파. 어, 배고파. 입을 떡떡 벌리고. 음, 궁금한 게 많아요. 어, 다리 봐, 아주. 너무 배고팠어? 너무 맛있어? 얌얌. 고!
정상은 등반했어요. 세범, 오늘은 너 에너지가 별로 없는 것 같아. 어? 에너지가 별로 없는 것 같아, 너. 지난주랑 달라. 예. 세범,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와. 장세범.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와와. 오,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어. <laughs> 자라, 이제. 넌 잘 시간이다. 엄마 밥 먹을게. 엄마 밥 먹을게. 졸려, 졸려.
그래서 하늘도 엄청 어두워요. 평소에는 엄청 밝을 시간인데, 그치? <laughs> 옆으로 가야 되나 봐. 공사 중인가 봐, 길이. 그러네. 길이 공사 중이네. 여보세요? 병원입니다. 콩스테로펜 펌티셋 Mama called the doctor and the doctor said no more monkey jumping on the bed. 따라란 딴 따단 따다란. 세범아, 너 화장실로 가야 돼, 먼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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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오, 오. 오? <laughs> 도움 닫기. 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음. 여기로 오는 거야? 엄마한테. 하나, 둘, 하나, 어이? 됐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너무 잘 와. 어, 엄마 씌워준다고? 필요 없어. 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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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와. 엄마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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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범아, 이거 너무 잘하는데, 어떡해? 어, 어머. 구름, 나와. 구름 비켜있어. 우와. 장세범. 뽀로로 만났네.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세 번 십 초만 더 거기서 놀자. 일, 이, 삼, 땡! 땡! 다 됐습니다. 아! 다 됐습니다. 빠빠이. 뿅!
어, 어디 갔어?
엄마! 엄마! 세범이 엄마 세범이 밥 만들어야 되는데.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일. 아. 오빠 세범이 좀 어떻게 해봐.
뭐라 그래?
어?
뭐라 그래?
아, 지금 저거 세 번째 치웠단 말이야. 하. 너 엉덩이 다 젖었잖아. 준비되셨습니까? 오늘의 선수. 슝. 엄마가 밥을 좀 이상하게 만들었네? 그거부터 먹을 거야? 야! 아. 그래, 먹어야지. 그거 왜 밖으로 던졌어? 냠냠. 응.
너 그만 던져. 자꾸 던질 거면 엄마 안 준다. 어, 떨어졌네. 그거 먼저 먹을 거예요. 응, 맛있죠? 먹어봐. 찍어 먹어요. 냠냠? 어때? 잔뜩 베어물었어요. 맛있는데? 냠냠. 니, 너는 뭘 안다고 무서워? 어, 엄청 쬐끈, 쬐끈하게 막 걷, 걷지?
일로 와.
자, 아빠한테 가보자! 놀아준대 아빠가.
여러분, 저는 이제 뉴뚱이 볼베가 씻겨준다 그래가지고 뉴뚱이 재울 준비를 할 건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뉴뚱이 방을 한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바뀌지 않았나요? <laughs> 아, 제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은 아마 사진으로 많이 보셔가지고 뭔지 아시겠지만 저희 집에 새로운 에어컨이 생겼습니다. 와, <laughs> 근데 사실 뉴뚱이가 지금 분리수면 한 지 엄청 오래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올 여름을 어떻게 나야 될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은 거실 에어컨이 여기까지 오기가 좀 힘드니까 뉴뚱이 방도 시원하게 해주려면 이 방문을, 이 방문을 열어놔야 돼가지고, 근데 이 방문을 열어놓으면 또 저희가 밖에서 되게 조용하게 있어야 되니까 어, 어떻게 할지 되게 고민을 하던 찰나에 엘지에서 이렇게 예쁜 창문형 에어컨이 새로 나온 거예요. 이거 보자마자 와, 이거 진짜 이거다! 약간 이런 생각이 딱 들었는데 때마침 체험단을 모집한다 그래가지고 응모를 해봤더니 됐습니다. 그래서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 체험단 하면서 이렇게 리뷰를 남기게 되었거든요. 아무래도 영상이 조금 더 와닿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소리 같은 것도 궁금하고 약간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이런 거 영상으로 보는 게 더 편하니까. 그래서 일단 전 뉴뚱이 딱 그 잘 때만 쓰거든요. 뉴뚱이 딱 재우기 전에 전원 켜놓고 이십오 점 오로 되어 있는 이유가 저희는 이제 이 뉴뚱이 방 하나만 커버를 하기 때문에 에어컨이 그렇게 세게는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막 제가 원하는 온도인 이십사 도 이렇게 맞춰놓으면 실제로 엄청 온도가 낮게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오 점 오로 하니까 한 이십삼 점 오 도에서 이십사 점 이 도 사이로 이렇게 대략 왔다리 갔다리 하더라고요. 리모컨 같은 경우에 편하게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사용할 수 있게. 처음에 딱 이 정도 소리가 들려요. 이 처음에 소리가 약간 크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사실 처음에만 약간 이렇지 이게 좀 안정이 되면은 다, 다시 잠잠해지거든요. 근데 제가 이 에어컨의 인테리어를 <laughs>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동안 사실 이쪽 차, 그 뉴뚱이 방에 커튼이 방한 커튼으로 달려 있었어가지고 되게 아쉬웠어요. 왜냐면은 뉴뚱이 방은 반창인데 이번에 우드 블라인드 바꿔봤더니 훨씬 방 분위기도 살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저 우드 블라인드도 이제 암막도 돼가지고 되게 깜깜해지고 좋더라고요. 요즘 블라인드는. 어. 여기 옆에는 제가 이번에 이제 에어컨 달면서 바람이 살랑살랑 불 때마다 모빌이 움직이면 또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키네틱 랩이라는 브랜드의 모빌을 달아보았습니다.
보면은 진짜 딱 그, 인, 뭐지, 디자인이 너무 잘 빠지지 않았나요? 일단 창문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게 창문형 에어컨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창문에 딱 달려서 설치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마감 키트 부분, 샤시 부분에 딱 맞게끔 조립을 할 수 있어서 빌트인 가전 느낌이 들고 뭔가 군더더기 없이 진짜 깔끔하게 똑 떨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창문에 설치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어떠, 어떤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밖에 창문이 사실 반쯤 열려있는 셈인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쪽으로 틈새에 바람 같은 게 안 들어오도록 이런 거 막 좀 붙여주시더라고요, 다. 저희는 이제 오른쪽에 설치를 했는데 여기 이제 왼쪽 문 통해가지고 환기를 시킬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방충망도 이쪽으로 옮겨놨어요. 방범창이 있다 보니까 그런 위치상의 그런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른쪽에 설치를 했습니다. 근데 약간 요런 설치 관련된 거는 실제로 설치를 해봐야지 알겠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이제 영상이라서 소-, 소리가 어떻게 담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제가 느끼기로 한 선풍기를 틀었을 때 중정도 바람 세기를 맞춰놓은 느낌입니다. 창문형 에어컨이다 보니까 창문형 에어컨이 원래 시끄럽다는 얘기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저소음 모드도 만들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저소음 설정 완료. 확실히 좀 더, 좀 더 잠잠해지는 느낌이긴 해요. 그리고 바람 세기도 조절할 수 있고 바람 방향 같은 경우에도 이, 이거를 다섯 단계로 나눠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만 바람을 쏠 수가 있어요. 뚱이가 이제 확실히 방문이 닫힌 채로 자니까 요즘 진짜 잠을 좀 잘 자요. 그래서 새벽에 잘 안 깨는데 방문을 닫을 수 있는 게 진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운 여름에 분리수면 어떻게 할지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진짜 이번 좋은 기회로 이렇게 창문형 에어컨을 선물 받게 돼가지고 엄청 잘 쓰고 있다는 후기를 들려드리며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나 댓글 남겨주세요. 왔어요? 왔어요? 네. 나, 나만 보면 징징거려. 야, 징징이.
어?
네이버 블로그.
그 명화 이 시리즈를 엄청 다들 잘 봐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사거든? 이런 것도 보면 또 졸라 흔들리네.